반갑습니다. 거상 김방덕입니다. 오늘은 신성곡 앞에서 시작합니다. 한참 미루고 미뤘던 본캐 스펙업을 해볼 시간인데요. 그 중에서 저는 고민을 많이 했었습니다. 처음에 정령 보관소에 들어가 보면 물정령은 제가 전설인데요. 비호가 최상급에서 이제 전설로 승급을 해야 되는데 바람의 정령옥이 없어서 아직까지 승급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람의 정령옥 삼십 개를 구해서 먼저 전설작을 할까 고민을 했었다가 상단원 형님께서 급한 거 아니면 직접 삼십 개 캐주겠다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기다렸다가 구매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 저랑 같이 알아볼 것은 진영진법에 있는 그 중에서 층진이라는 거를 한번 같이 배워보려고 합니다. 근데 제가 한번 강화하기 전에 앞서서 재료들을 다 정리해갖고 비용을 따져봤는데 생각보다 비용이 괴랄합니다. 그래서 저도 예전부터 층진을 가급적이면 빨리 해야지 해야지 했었는데 원체 비싸다 보니까 강화를 못하고 있었는데요. 그때 당시만 해도 제가 얼핏 계산을 해봤었을 때 백억 정도 들었던 것 같거든요. 근데 지금은 제가 정리한 거를 따져보니까 그때보다는 확실히 조금 비용이 줄어드는 것 같기는 합니다. 어, 신성곡 안으로 들어와 보시면 이제 장과로라는 친구가 있습니다. 층진을 제조할 겁니다. 보시면 심연의 정수부터 해서 불안정한 진영서, 뇌전의 결정체 쫙 필요로 하는데요. 제가 요거를 좀 한눈에 보기 쉽게 정리해 왔습니다. 그래서 같이 한번 표를 보면서 얘기해 볼까요? 우선 힘의 근원 두 개 필요하고요. 심연의 정수 세 개, 그리고 노란색 카테고리는 뇌전과 관련된 아이템들입니다. 엄청나게 비싼 값을 자랑하는 전기의 구슬조각 뇌 사백오십만 원에 형성되어 있는데요. 좀처럼 가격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웬만하면 거의 오백 선을 유지하고 있었다가 비교적 좀 가격이 내려와 줬길래 한 번에 구매해 줬습니다. 그리고 전기의 구슬조각 화는 제가 원래 다문 유저다 보니까 어, 화 속성 관련된 아이템들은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원래는 이 재료들을 그대로 여포 뉴비 가이드 캐릭터에 여포 재료로 만들어 주려고 했었는데 제 본캐부터 스펙업을 하자라는 욕심이 생겨가지고 이렇게 층진 재료로 쓰게 됐습니다. 그리고 오색가루는 공통사항입니다. 전기의 구슬 들어갈 때 각각 오십 개씩 들어가다 보니까 제가 노란색으로 음영을 칠했고요. 그 이외에 나머지 보시면 생명의 정수 뭐 열아홉 개, 불안정한 진영서 이백 개, 속성의 가루는 사십오 개를 필요로 합니다. 근데 속성의 가루는 어떻게 만드시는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제가 간략하게 설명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속성의 가루를 눌러보시면요.
봉황의 깃털로 이용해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캐시 아이템이죠. 봉황의 깃털 한 개와 나머지 작은 속성석 한 개씩, 그리고 수수료 백만 원만 주면 속성의 가루 열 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봉황의 깃털 네 개에다가 나머지 짜잘한 거 모자란 거는 유기전에서 다섯 개 정도 구매해도 되고요. 요거는 한번 시세를 다 따져보시고 조금이라도 더 저렴한 걸로 하셨을 때 아마 웬만하면 직작이 더 싸실 거예요. 그래서 저도 원래 봉황의 깃털 두 개가 있었기 때문에 모자란 거는 그냥 유기전에서 샀고요. 그렇게 해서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고정값으로 나타내는 게 있는데 전기의 구슬 제작 수수료는 개당 이백만 원씩 오십 개가 들어가면 일억이 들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어느 서버든 간에 다 동일한 가격입니다. 그리고 현찰 수수료가 이십억 드는데요. 요거 일억 지전, 그 지전으로 하시면 안 됩니다. 현금으로 갖고 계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잔고에 이렇게 소지금액이 이십억이 있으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전기의 구슬을 만들어야 되죠. 같이 한번 만들어 보고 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개 만들어 주고요. 다섯 개만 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화도 마찬가지로 스물다섯 개를 만들 겁니다. 이렇게 해서 진영 제조를 눌러 보시고 층진이라는 걸 제작해 주시고요. 층진하시면 층진 한 개 제작이 완료되었습니다 라는 문구가 보이실 겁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층진을 먹어주도록 합니다. 사용하시면 됩니다. 사용하시고 다시 한번 눌러보시고 층진이 생겼습니다. 여기서 이제 강화 버튼을 눌러보시면요. 이 방진 실수로 이렇게 강화 누르시면 안 돼요. 만약에 재료 있다고. 층진을 꼭 클릭해 주신 다음에 강화를 눌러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기타 재료가 이제 생명의 정수, 전기의 구슬, 전, 화, 속성의 가루 계속, 계속 이렇게 들어가는데 한번 같이 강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때는 이 레벨로 강화했을 때 한 개씩만 들었는데요. 이제 두 번째 때는 속성의 가루 두 개 들어가고 나머지는 한 개씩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한번 또 강화해 볼게요. 또 일억 들어가고 이제 속성의 가루 세 개 들어갑니다. 강화해 주고요. 오 레벨까지 가시면 이제 스킬 사거리가 일이 증가합니다. 그래서 층진 십 강이 좀 어려우신 분들은 오 강까지만 강화하신 다음에 스킬 사거리 일이라도 증가하시는 혜택을 보실 수가 있는데, 저는 원체 이런 비싼, 어, 재료들을 한 번에 그냥 끝내버리는 스타일이라서, 어, 저도 다문천왕을 육성할 때 진짜 부동명왕과 각천비를 최우선으로 수급하는데 온갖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오 강부터 육 강으로 넘어가는 것부터는 보시면은 재료가 더 많이 들어가죠. 이제 내전의 정령석 오십 개씩이랑 불의 정령석 오십 개씩이 들어갑니다. 근데 현금 이억씩 필요하고요. 이렇게 해서 강화를 쭉쭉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식간에 저랑 같이 재료 구해왔던 거 보시게 되면 이제 층진 십 강 최대 레벨 찍힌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사거리가 이 증가하게 되는 거기 때문에 기존 필드에서 내가 쏠 수 있는 거리가 이만큼 증가했기 때문에 훨씬 더 멀리서 스킬을 쓸 수가 있겠죠. 그렇게 해서 관리 눌러보시고 층진 적용 누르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공격력 이백과 지력 백, 스킬 사거리 이 값을 얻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스킬 사거리 이 값을 위해서 칠십억 넘는 돈을 쓴 거거든요. 근데, 어, 저도 지금 이제서야 층진을 만들었긴 했지만, 어, 먼저 만드신 분들의 그런 리뷰, 후기 같은 걸 봤었을 때 정말 하나도 안 아깝다라는 얘기를 정말 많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도 어차피 자금이 있으시고 거상을 꾸준히 오랫동안 하실 거라면 층진을 뭐 미뤄, 미루는 것보다는 최대한 가급적이면 빨리 미리 해놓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번 그냥 층진을 뺐었을 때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차이가 느껴지느냐?
여기서 끝, 끝을 찍었을 때 얼마나 나오는지 보면 되겠네요. 그죠? 끝을 찍었을 때 물가까지 나오네요. 그러면 다시 한 번만.
힘의 차이가 느껴지느냐?
오, 확실히 생각보다 많이 나와서 스킬을 꽂는 것 같은 느낌인데, 요거는 아무래도 제가 직접 사냥했었을 때 가장 체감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 스킬 사거리 이 증가가 실제 플레이 타임에서도 쿨 타임을 한 일 초에서 이 초 정도 가량 줄일 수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원래 주먹 만든 다음에 마조 만들고 중나무로 넘어오고 나서 제가 원래 가려고 했던 사냥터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제가 안 가보고 있었거든요. 어차피 이제 층진까지 만들었으니까 다음 시간에 한번 층진을 직접 써본 느낌을 같이 한번 리뷰해보면서 어, 여태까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지 못했던 새로운 사냥터를 가서 탐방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층진 만드실 분들이라면 재료 적어놨으니까 그거 참고하셔가지고 한 방에 십 강까지 편하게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